한국의 퇴직연금 가입자들은 연 2%대의 수익률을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하는가요? 제가 퇴직연금의 수익률을 5, 6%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외금융 읽어주는 남자 해읽남TV입니다. 노후 대비의 3대 축인 1단계 국민연금에 이어서 이번에는 2단계인 기업보장의 퇴직연금에 대해서 다룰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 직장인분들은 회사가 알아서 해주겠지, 바쁜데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해? 퇴직연금 수익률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르실 거예요. 퇴직연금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내 노후는 우리 자녀가 책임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녀에게 내 노후를 맡기시겠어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퇴직연금의 문제점과 그 솔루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는 2005년 기존의 법정 퇴직금 제도를 보완하기 위해 도입됐어요. 적립된 퇴직급여는 퇴직 시 일시금으로 받거나 퇴직 후라도 만 55세 이상으로 수급 자격을 갖추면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단 연금으로 수령하려면 가입기간 10년 이상인 퇴직자로서 만 55세 이상이 되거나 연금 수령기간 최소 5년 이상 등 연금 수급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퇴직연금은 회사가 안정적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확정급여형, 근로자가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확정기여형, 그리고 개인형 퇴직연금으로 나뉘어요. 하지만 대다수가 본인의 회사가 퇴직연금 제도를 시행 중인지, DB형과 DC형 중 어떤 퇴직연금에 가입되어 있는지 등 정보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금감원 통합연금 포털에서 본인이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되어 있는지, 가입되어 있다면 DB형인지 DC형인지 등 관련 정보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DB형은 가입 여부만, DC형은 가입 여부와 함께 실제 적립액까지 조회할 수 있어요. 이런 퇴직연금 제도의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익률 저하. 퇴직연금 시행 후 2013년도 평균 수익률은 연 1, 2%대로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돈이 전혀 불어나지 않는 셈이죠. 최근 10년간 연환산 수익률이 2.39%로 사실상 마이너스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22년도 3분기 말 기준으로 코로나 때보다 더할 정도로 수익률이 최악의 상황까지 치닫고 있어요. 이 자료는 금감원 통합연금 포털 퇴직연금 사업자 비교 공시한 자료를 정리한 겁니다. 증권사와 보험사의 DB형, DC형, 개인 IRP 10년간 장기 수익률을 보시면 평균 수익률이 DB형이 1.59%, DC형이 1.95%, IRP가 1.72%입니다. 10년 평균 최대 수익률이 금융기관 통틀어서 3.43%가 가장 높습니다. 우리나라 금융기관 너무 부끄럽네요.
그럼 우리나라보다 먼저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한 선진국들은 수익률이 어떤지 알아볼까요? 10년간 연평균 수익률은 미국이 8.4%, 호주가 8.1%, 한국이 2.39%. 선진국들은 수익률을 8%대로 관리하면서 한국보다 4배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기사에 따르면 미국은 퇴직연금 자산운용 수익률이 7% 정도에 이릅니다. 1%로 운영하면 자산이 2배 되는데 70년이 걸리지만 7%로 운영하면 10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7%로 70년 운영하면 자산이 114배 불어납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연금 100만장자가 급증한 이유이기도 하다고 언급합니다. 동아일보 기사에 따르면 탄탄한 3층 연금의 노후가 더 풍족하다며 스웨덴의 린톤 씨는 평균 소득의 70%가량을 연금으로 받으며 반려견들과 함께 사냥을 취미로 즐긴다고 합니다. 독일인 야코비 씨는 은퇴 이후가 오히려 기대된다며 즐거운 표정을 짓고 있어요. 호주에 사는 로저 홀트 씨는 국내외 여행을 즐기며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정말 부럽습니다. 그럼 한국의 퇴직연금 가입자들은 연 2%대의 수익률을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하는가요? 제가 퇴직연금의 수익률을 5, 6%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DB형 가입자들은 DC형으로 전환 가능 여부를 확인해서 DC형으로 변경합니다. 두 번째로 DC형과 IRP 가입자들은 미국의 S&P 500 ETF에 장기간 투자를 합니다. 이와 관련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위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오른 자산은 서울 아파트가 아니라 미국 S&P 500 ETF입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14.3%로 가장 많이 올랐어요. 투자의 귀재의 전설적인 인물인 워렌 버핏은 자신이 죽으면 90%는 S&P 500에 10%는 미국 채권에 투자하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자기보장인 개인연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